안녕하세요, 토일입니다. 네, 오늘은 쓰리디 파트에서 면접을 볼 때 꿀팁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취업을 하실 때 뭘 준비해야 되는지 좀 막막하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쓰리디 파트나 뭐 CG 파트에서 주로 면접관들이 보는 것들, 주로 면접관들이 면접을 볼 때 생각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다섯 가지 정도 정리해서 꿀팁으로 알려드리고자 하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면접 보실 때 유용하게 이 정보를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면접관들은 미적 감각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리고 모션감을 굉장히 많이 봐요. 그 사람의 포트폴리오에서 그 미적 감각이나 모션감이 있는지 없는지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파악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쇼미더머니 보셨죠? 거기서 면접관들이 랩을 삼 초만 들어도 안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이 진짜 잘하는지 못하는지 똑같아요. CG 회사에서도 면접관들은 영상을 삼 초, 오 초만 봐도 그 사람이 미적 감각이 있는지 모션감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판단을 바로바로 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실 때는 그런 어떤 미적 감각이나 모션감을 키우는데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적 감각을 키우는 방법은 정말 많은 작품들을 보고 또 굉장히 모션감이 좋은 것들을 똑같이 따라해보고 네, 연습을 많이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미적 감각이나 모션감을 키우기 위해서 많이 공부하시는 게 CG 파트 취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취업하고자 하는 회사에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파트, 예를 들면은 모델링이라고 하면 그 모델링 파트에서 어떤 툴을 사용하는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브이레이라는 renderer를 쓰는데 입사하고자 하는 그 회사에선 아놀드 renderer를 써요. 그러면 면접관들은 굳이 아무리 브이레이를 잘 써도 아놀드를 잘 쓰지 못한다면 뽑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사하고자 하는 그 회사의 어떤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세히 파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면접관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는 팀워크입니다. 팀워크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팀워크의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를 많이 볼 겁니다. 그리고 그걸 질문을 할 거예요. 팀워크로 작업을 해봤는지 작업을 안 해봤는지, 그리고 작업을 해봤다면 어떤 식으로 트러블이 발생했을 때 해결했는지, 네, 그런 부분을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만 작업을 계속하지 마시고 같이 팀으로 작업하시는 경험을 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팀워크를 했을 때 이런 이런 트러블이 나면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해결을 했다 대답할 수 있는 수준이 되면 굉장히 좋겠죠. 네 번째, 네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관찰력과 그리고 완성도입니다. CG 작업을 할 때 레퍼런스에 대한 관찰력, 그리고 자기 본인이 작업한 작업물에 대한 관찰력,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관찰력을 바탕으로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그 표현이 얼마나 완성도 있게 마무리됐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나 영화 작업 같은 경우 리얼리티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현실과 거의 똑같이 만들어야 됩니다. 가짜를 현실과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완성도가 조금이라도 떨어지게 되면 사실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완성도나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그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 다섯 번째는 어, 인성적인 부분인데요. 어느 회사나 입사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신입으로서 어떤 겸손한 마음가짐, 예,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면접관들이 여러 가지 제안을 했을 때 유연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지, 아니면 본인의 어떤 주장이나 고집이 굉장히 강해서 생각을 아주 강하게 주장하는지, 네, 그런 부분들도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진짜 간단하게 CG 취업할 때 면접의 꿀팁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만 제대로 숙지하고 준비를 하신다면 충분히 취업하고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작.